임신한 상태에서 제사 음식 먹으면 뭐가 어떻게 돼, 어떻게 되긴? 뭔 상관이 있어? 니네 제사도 괜찮지. 그러나 내 식구 장, 내 집에서 먹는 게 괜찮고. 자, 애기 가졌을 때 어, 조심해야 될 게 많이 있잖아. 말도 조심해야 되고 태교라는 게 중요한 거지. 응? 야, 음식이 뭐 붙었니? 자, 선어 어서 오고. 그럼 너 어떡할래? 그 뭐 음식에 붙어서 너 저기 있다면 너 굿할래? 이미 지나간 걸. 태교가 뭔데? 요즘 태교를 하냐? 음식 옛날에 애기 가지면 닭 같은 것도 한 발 안 잡아서 먹고 맥주도 안 먹었는데 요즘 년들은 그러냐고. 애 갖고 술 처먹고 다 다, 다 하고 지랄이고, 어? 그런 거는 또 가리냐? 지랄이 연병을 하세요. 어? 말도 함부로 옛날 어른들은 말도 함부로 안 하고, 어? 말도 이쁘게 하고 얼마나 가리게 많은데 지네는 할 짓 안 되지 맥주 처먹고 다 해놓고 옛날 게 맞는 거야 인년들아. 연병할 것도 같은 이라고. 지네들은 아주 가리지도 않으면서 아주 옛날 거 할머니가 어쩌고 지랄하고 인년들아. 그러니까 애기 갖고는 인년들아 꽃게 같은 거 다 꽃게가 거품 물잖아. 꽃게도 안 먹는 거고 인년들아. 닭고기 같은 것도 함부로 먹는 게 아니고 인년들아, 어? 말도 함부로 하는 거고 욕도 하는 거 아니고 얼마나 태교가 가릴 게 많은데 이 급사람 맞 이년들. 그런 거는 얘기 안 하고 얘네들 뭐 먹었대 지랄. 얘 음식 귀신 붙었냐 이 인방을 하더라. 이거 옛날에 먹는 사람은 사랑당에 있는 거 다 갖다 먹고 살았어. 뭐 별것도 아닌 것들이 가리는 것들이 더 안 되더라 이 인병을 아주. 어디서 어디서 그런 건 또 와갖고 지랄 염병을 하고서 감옥 결심을 해서 애기를 가졌으면 이년아 태교를 잘해야지 이년아. 어? 마음도 이쁘게 하다보면 떡을 먹어도 이쁘게 생긴 거, 사과를 먹어도 이쁘게 생긴 거 먹고. 옛날에 진짜 애기 가지면 태교하고 가리는 게 얼마나 많았어. 응? 응. 글로만 봐도 그러죠? 예, 그리고 미친년들 뭐 태교를 한다고 서양 음악은 예배가 우리나라 인년들아 깽가리 치는 소리 듣고 우리나라 인년들아 저기 응? 시조하는 거 듣고 그래. 이지랄하고 그래. 야, 그렇게 태교를 많이 해갖고 연병을 해서 맨날 무슨 클래식인지 실한지 삐리삐리 들었고 애들이 다 그 모양이냐. 이 연병은 정서가 불안하고 엘에이팔 어서 오고. 응? 응? 그래갖고 나는 지금 부모 형제도 모르고 애매비 때려 죽이는 세상이고. 아이고. 그리고 그 다음에 왜 젖을 먹여서 키워 먹어서 뭐를 먹여야 돼 키우는 이유가 뭐가 있는데? 어? 야, 우유가 뭐 영양가가 없어서 모유를 먹이냐? 모유를 먹이는 게 맞는 거야. 어? 엄마의 심장 소리와 애기 성자 서로가 교감을 하고, 어? 사람의 정을 느끼는데, 이건 염병을 애새끼만 낳았다 하면 그냥 둘둘둘 말아갖고 여기 저기 유모차가 딱 눕혀놓고 그냥 우유병 갖다 딱 꽂아놓고, 어? 소전 먹이듯이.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 정이 없는 거지, 염병을 해서. 어? 제발 웬만하면 한 달이라도 여러분들 모유를 먹이세요. 내 새끼 사랑하면. 응? 그냥 지년들 편하려고, 어? 어? 지년들 편하고 애기 그 보행기인가 드러냈는데 침대 눕혀갖고 이거 젖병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그냥 갖다 꾹 꽂아놓고 다 처먹으면 애기가 이렇게 버리고 자고. 이거는 엄마가 이렇게 또닥또닥 앉아서 어? 사랑을 줘야지.